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번 시간을 통해서 6월 들어서 연중 최고가 83,100원까지 급등을 했다가 다소 고가권에서 좀 출렁이는 그런 등락을 보여주고 또다시 강세 흐름을 전개하고 있는 현대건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방향성과 긍정적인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짧지만 영상 잘 청취를 해주시고 또 영상 청취 이후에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난 6월 17일입니다. 83,100원에 연중 최고가를 기록하고 난 다음에 중동발 긴장감으로 다시 한번 고가권에서 좀 주춤거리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중동발 리스크 자체가 이제 완전히 해소가 되어지는 그 기대감과 함께 금일 장중한 때 81,300원이죠. 7.6%까지 급등을 했다가 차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어지면서 현재가 기준은 76,100원에 강보합 정도 수준까지 탄력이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지난 1월 달에 1월 22일 날 기관들이 강력하게 바닥권 영역에서 매집성 거래량이 이제 유입되어지고 난 다음에 이제 83,100원대까지 강력한 랠리를 좀 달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현대건설뿐만 아니라 참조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도 원전과 관련된 긍정적인 이슈가 작용이 되어지면서 거의 현대건설과 함께 대장주 개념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도 급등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고, 또한 체코 원전과 함께 컨소시엄으로 참여했던 대우건설도 6월달 들어서 고점에서 연중 최고가를 기록하고 난 다음에 조정을 받는 등 건설주들의 랠리 자체가 원전과 함께 또 국내의 도시 정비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국내외 긍정적 이슈를 반영해서 지속적인 강세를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1월부터 강력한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기관 투자자들의 수급 자체가 1월 22일부터 강력한 매집성 거래가 이끌어지고 6월 들어서 기관들의 수량 기준에 매수세가 1천만 주가 넘어갈 정도로 계속적인 순매수의 가담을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6월 17일 날 신고가 이후에 단기적인 차익 매물 자체가 좀 출회가 되어졌지만 한 56만 주 정도 수량 기준의 기관들의 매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지만 그래도 여전히 강력한 순매수 기조 자체가 6개월 기준으로 약 980만 주 가까이 순매수 포지션 자체가 기관성 계정으로 잡혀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수급은 여전히 견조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도 현재 24%의 지분율을 넘겨갈 정도로 외국인들도 기관과 함께 현대건설의 랠리에 상당 부분 일조를 해주었던 그런 모습인데 6월 한 달 기준에서 동사의 주가 상승률 자체가 31%를 기록할 정도로 여전히 가파른 급등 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에 여러분들에게 스윙적인 관점으로 대응 전략을 통해서 수립해드렸던 목표치를 훨씬 더 돌파하는 그런 모습인데, 자, 아직까지도 현대건설이 국내외 이벤트성 이슈 자체가 꾸준하게 하반기에도 반영이 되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적정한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배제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 건설업의 지수, KRX 건설업 지수 자체가 코스피의 상승률을 훨씬 더 두 배를 웃돌 정도로 건설주의 지수 자체가 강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난 5월 19일부터 6월 19일까지 국내 금리 인하와 하반기 추가적인 금리 인하의 기대감뿐만 아니라 원전 수출의 확대와 또 이재명 신정부 들어서 주택 공급 이슈 등 다양한 모멘텀으로 건설업의 지수 자체가 한 달 동안에 거의 32% 가까운 31.58%까지 급등할 정도로 건설주가 강하게 시장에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아파트 가격도 가파르게 좀 상승 곡선을 그려가면서 주택시장의 활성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 그래서 현대건설을 비롯해서 한전기술이나 또 대우건설이나 GS건설 그리고 삼성 E&A 이르기까지 KRX 건설업 지수 자체가 고공행진을 보여주고 있을 정도로 건설주도 시장 코스피가 3100포인트를 넘어가는데 상당 부분 지수 상승의 큰 바탕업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죠. 자, 증권가에서도 현대건설에 대해서 우호적인 호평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국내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원전의 최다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 이 현대건설이 원전 설계와 구매 그리고 시공이죠. 한마디로 우리가 EPC라는 그 기업, 원전의 EPC의 기업으로 도약을 해갈 것이다라는 부분과 함께 valuation적인 부분에서 여전히 재평가가 이루어져야 된다. 한마디로 목표 주가 자체를 현행 주가 대비 94,000원까지 TP를 상향해서 buy 의견을 주고 있는 증권사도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죠. 따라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제 원전 사업이 성과 자체가 하나씩 하나씩 가시적으로 실적에 반영되어질 수 있다라는 점도 실적 개선의 모멘텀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감을 더욱더 불러일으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내 건설 수주액이 2025년도죠. 4월 달을 기점으로 17% 정도가 좀 급감을 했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도 건설 수주액 자체가 주택 경기의 침체로 인해서 좋지 못한 그런 모습인데, 하지만 4월 들어서 국내 도시 정비의 수주 자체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2조 한 7천억 원 정도 수준까지, 정확하게는 2조 한 7,600억 원 정도 수준까지 증가를 해 놓았습니다. 이는 신규 주택의 감소분을 충분히 coverage 할 정도로 그만큼 국내에서 재개발 그리고 재건축의 수주 자체가 매우 빠르게 급증을 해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또한 원전적인 부분에서도 미국이라든지 영국 그리고 프랑스 등 주요 선진국을 중심으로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 기후변화 및 또 기후변화의 대응뿐만 아니라 에너지 안보 차원에서 원전의 재건설과 또 신규 가동의 계획을 밝히고 있죠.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도 2050년도까지 최소 200기 정도의 원전의 가동의 계획을 밝혔던 바 있고, 또 이재명 정부 들어서도 신재생에너지에 대해서 우클릭함과 동시에 국내에서 원전과 그리고 SMR 기술 개발과 수출 전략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육성책 역시 지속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한마디로 현대건설을 놓고 봤을 때 해외에서는 원전 건설 확대에 따른 수혜가 예상이 되고, 또 국내 도시정비 사업의 본격화에 따라서 국내외 긍정적 이슈를 통해서 추가적인 상승 자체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수급적인 부분 자체를 좀 살펴볼 텐데, 일단 현대건설에 대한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전일 종가 기준에 24%가 이제 뛰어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꾸준하게 매수 매도를 반복해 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다시 한번 24%를 회복을 시켜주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도 6개월 기준은 980만 주, 그리고 3개월 기준으로 해서 630만 주, 그리고 1개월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이제 단기간에 6월 들어서 6월 17일 연중 최고가를 경신을 해주고 난 다음에 5거래일 연속해서 단기적인 이익성 물량들이 출회가 되었죠. 이 이유 자체는 바로 아까도 서두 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란과 이스라엘의 중동반의 확전과 또 미국의 개입과 관련된 우려감들이 좀 반영이 되어지면서 고가권에서 이익성 물량들이 다소 좀 출회가 되어졌던 그런 모습인데, 금일 오전에 속보로 트럼프가 자신이 설립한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을 통해서 SNS를 통해서 이스라엘과 이란이 완전한 휴전에 합의했다라는 그런 소식을 알리면서 12일간의 전쟁 자체가 24시간 이후에 종료가 될 것이다라고 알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하반기 들어서는 이제 미국의 연준에서 금리의 인하와 관련된 부분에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9월 정도에 0.25%씩 인하를 할 것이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연준의 보우먼 부의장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인플레이션에 끼치는 영향 자체가 일시적일 것이다라는 그런 비둘기파적인 발언과 함께 7월달 정례회의죠. FOMC 정례회의를 통해서 기준금리의 인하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지지를 한다라는 이런 긍정적인 이슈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금리가 인하가 되어질 경우에 주택경기 자체가 국내에서 조금 되살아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향후에 하반기에 현대건설이 고가권에서 적정한 수렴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재반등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 좀 힘이 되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일단 수급 자체는 기관들의 매물 자체를 외국인들이 좀 받아가는 그런 모습인데, 현재 월봉상 놓고 봤을 때도 6개월 연속해서 양봉을 강하게 현재 시현해주면서 직전에 2018년도죠. 직전 고점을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는 2018년도의 윗꼬리를 좀 감안했을 때 고가권에서 75,000원 선 구간이죠. 이 75,000원 선 구간 자체가 이탈되어지지 않는다면 고가권에서 적정한 수렴 과정 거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1차적으로 수익이 나신 분들은 이 75,000원 선의 가격대가 좀 이탈이 되는지 이 부분 자체를 1차적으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고, 이 가격이 좀 깨어졌을 때 추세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는 가격대는 7만 원 정도를 설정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고가권에서 다소 롤링을 주어가면서 등락을 보여준다 하더라도 75,000원 선이 좀 지지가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는 당연히 홀딩 전략 자체가 괜찮아 보이고, 또 75,000원 선 구간이 깨어지는 구간에서부터 시작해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신규로 좀 진입해 보실 분들은 좀 분할 매수 관점에 접근 전략도 괜찮아 보이니까, 그러니까 7만 원 선의 가격대가 확실하게 하방으로 메이저 수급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좀 더 쌍끌이 매도가 나오지 않는 구간 속에서는 견조하게 좀 지켜주면서 하반기 들어서 추가적인 해외발 원전과 국내 도시 정비 사업의 본격적인 이슈와 더불어서 추세적인 상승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으니까 오히려 추가 상승을 위해서 적정한 구간 속에서 수렴 과정을 좀 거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신규 매수 진입과 함께 보유자의 영역에서는 조금 다소 물량을 좀 정리를 한다 하더라도 완벽하게 exit 하기보단 좀 추이를 지켜보고 대응을 이어갈 수 있는 전략 자체가 효과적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 우리 주참시 구독자분뿐만 아니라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이와 관련된 가격적인 부분 자체를 참조해서 대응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을 통해서 다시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